안녕하세요. 마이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우리 순영 강사님이랑 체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시퀀스를 우리 둘이서 조금 공부하면서 공유를 해볼 거예요. 먼저 우리 필라테스의 대표 동작 lunge step up을 진행을 해볼 건데요. 우리 일단 발바닥 올려서 매트 위에 오른발을 올릴게요. 우리 발 무너지지 않도록 고정하고 오늘은 조금 이제 고급으로 손을 떼볼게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한 다음에 왼발은 까치발을 들어 척추의 축을 천장 방향으로 쭉 세워주실 거예요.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을 디디면서 척추의 축이 무너지지 않게 천장으로 쭉 올라와 볼 거예요. 마시고 다운, 다시 둘, 후, 마시고 다운, 다시 셋, 키 커지듯이 올라오실게요. 후, 마시고 다운, 넷, 후, 무릎 흔들리지 않게 다운, 마지막 우리 중간까지만 올라갈게요. 선생님 우리 손 뗄까요? 네. 앉아서 5초 홀딩할게요. 갈비뼈 벌어지지 않게 시선은 정면 보실게요. 올라와 주세요. 우리 기본 동작도 있어요. Side lunge. Side lunge를 해볼 건데 오른발을 바깥쪽으로 turnout해서 붙이고 왼발을 시트 뒤쪽에 외회전해서 까치발. 여기 조금 힘들어요. 무릎 바깥쪽으로 열어서 골반 중립, 가슴 열어주시면서 너무 핸들 쪽으로 무게 빠지지 않게 척추 세워 정면. 그대로 마시는 숨에 하나, 내 시선은 정면, 내쉬는 숨에 오른발 디디면서 후, 다시 둘, 동일하게 무릎이 무너지지 않게 내쉬고 다시 셋, 키 커지듯이 내려갈게요. 내쉬고 마지막 내쉬고 제자리. 우리 그대로 매트에 앉아서 쌤이랑 티저를 해볼 거예요. 티저. 먼저 가볍게 double leg stretch로 복부 웜업 좀 시키고 티저를 갈게요. 핸들 잡고 두 다리 스탠스 V 작게 만들어서 골반을 뒤로 동그랗게 만들어 아랫배 힘주시고요. 매달리지 않게 가슴 열어 정면, 그대로 두 다리 테이블. 발끝 앞으로 가볍게 포인해주세요. 우리 그대로 내쉬는 숨에 두 다리 허벅지 안쪽에서부터 힘을 쭉 뻗어내 하나. 우리 이때 발끝 더 멀리 찌르듯이 힘써 마시고 제자리. 다시 둘, 마시고 셋, 후. 아랫배 단단하게 잡아놓을게요. 마시고 up. 마지막 정지. 손을 놓을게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내쉬는 숨에 만세. 마시고 다운. 다시 둘. 턱 앞으로 빠지지 않게 다운. 마지막.